그러면 검찰청 폐지 법안에 찬성하십니까?
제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부임하시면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립니다.
아니, 차관 의견을 말씀하시라는 거예요. 대행이시잖아요. 법무부 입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. 폐지 법안에 찬성하시냐고요?
그러니까 이 법안에 대해서 지금 장관님께서 지금 취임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제 법무부 차관으로서 법무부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직을 걸고 반대 안 했습니까? 본인이 거기 가담하신 거예요. 심우정의 참모였잖아요. 이제 와서 딴소리 합니까?
제가 참모로서
다음도 보여주세요. 본인이 명품백 무혐의 수사지휘한 거 맞죠?
명품백 사건에 있어서 총장임을 보좌하는 지위에 있었습니다.
다음에도 시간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국민을 대비해서 본인의 과오, 신임 검사로서 본인이 잘못했던 검찰권 남용에 대해서 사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에서 사과할 생각 있습니까? 사과를 하시라고요. 사과를 해야 될 문제 아닙니까? 내란수괴 윤석열을 풀어주는데 가담하고 명품백 무혐의를 수사지휘한 과오에 대해서 사과하시라고요.
예, 박은정 의원님 질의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.
반말하지 마세요.
질의 맞춰 주시고.
왜 사과 안 합니까? 사과를 하시라고요.